Hello hello! 안녕하세요. 컬러풀 디엔에이 윤지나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 전문가 시리즈 편이랍니다. <laughs> 이제 가을 시즌을 맞이하면서 또 결혼식이 정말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신부보다 예쁜 메이크업은 아니지만 신부만큼 예쁜 그런 메이크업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좀 톤 다운된 컬러로 사용된 메이크업이고요. 너무 화려하지 않게 펄이나 그런 것들은 거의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제 채널을 처음 방문해 주셨다면 저는 전문가는 아니고요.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똥손이고 곧 금손이 되고 싶은 어, 메이크업 새내기입니다. 물론 제가 나이에 비해서 메이크업에 관심이 조금 늦게 생기다 보니 어, 이렇게 전문가 친구한테 가서 배워오는 이런 컨텐츠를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처럼 메이크업에 대해서 기초부터 배워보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전문가 시리즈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전문가 따라하기 시리즈 한번 시작해볼까요? Hello hello! 오늘은 제가 전문가 시리즈를 따라하는 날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준비물들이 아나스타샤 팔레트, 여기에 마침 혜림이가 썼던 컬러들이 있어서 제가 따로 어, 같은 준비물을 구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만큼 이제 제 화장대 컬렉션이 좀 풍성해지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laughs> 파운데이션이랑 제가 사용하는 비비를 어, 일 대일로 믹스를 해서 얼굴에 먼저 일 차적으로 좀 발라놓은 상태예요. 제가 샵에 가서 받을 때도, 전문가한테 받을 때도 보면은 굉장히 얇게 파운데이션을 일단 먼저 얼굴에 다 발라놓은 상태에서 다른 메이크업들을 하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한 번 더 터치를 하는 식으로 메이크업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 이제 모나리자니까 눈썹부터 한번 빨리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디 갔냐? 내 눈썹 그리는 거. 요즘에는 바비브라운 펜슬이랑 그리고 <laughs> 항상 사용하는 이 키스미.
너무 짱구 눈썹이 되면 안 되니까. 그다음에 이 펜슬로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이게 제가 사용하는 이 섀도우보다 좀 많이 연한 컬러거든요. 살짝 살짝 이렇게 이마 앞부분이 좀 둥글게, 근데 약간 눈썹은 넓게. 그래서 일단 먼저 음영으로 좀 깔아줄 건데요. 맨 밑에 있는 이 컬러로 음영을 할 거예요. 조금 진하죠? 근데 저도 약간 진한 것 같은데 한번 좀 연하게 발라볼게요. 전체적으로 좀 넓게 눈꼬리도 이렇게 발라줄게요.
진짜 조명 때문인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이렇게 지금 음영을 발라놓은 상태고요. 여기 antique bronze 컬러로 여기 이거 말고 이거 이 컬러로 음영이 들어갈 거예요. 깊은 음영이요. 그거는 어느 부위에다 바르냐면은요. 눈꼬리 부분에 들어가는데 브러쉬가 조금 더 얇은 브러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브러쉬가 좀 더 얇은 게 필요해요. 근데 이 컬러 지금 제가 보니까 약간의 펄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사이프러스 엄버, 이 약간 굉장히 짙은 고동색, 요, 아니다. 죄송해요. 다시 한번 컬러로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 있는 이 부온 프레스코 이 컬러가 맞겠네요. 이 컬러. 약간 이런 컬러예요. 연하게 해서 눈꼬리 부분에, 눈꼬리에 여기 이제 아이라인 들어갈 자리까지도 이렇게 칠해놓고 약간의 블렌딩을 연결이 되게끔 이렇게 해주고요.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약간 착한 결혼식 하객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아이라인은 밑으로 좀 내릴 거예요. 이렇게 여기 눈꼬리를 따라서 곱순아 이렇게 좀 착하게 눈을 내렸어요. 이쪽도 점막에는 요 시세이도를 바를게요. 이렇게 브러쉬로 사용을 해서 이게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 뚜껑 테두리가 더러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래 점막 쪽을 검정색으로 채워줄게요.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서 눈이. 그러니까 눈꼬리로 튀어나오는 부분은 약간 짙은 브라운 컬러로 하고요. 점막은 검정색으로 해서 눈이 또렷하게 보일 수 있게 한 거예요.
지금 별거 안 했는데도 눈이 굉장히 또렷또렷하게 좀 커져 보이진 않죠? <laughs> 아직 반도 안 했습니다. 위에 이제 아이섀도우는 다 끝났고 이제 언더 아이를 할 건데요. 원래 보통 제가 <clears throat> 하는 메이크업, 평상시에 하는 것들을 제가 소개해드릴 때는 항상 밑에 좀 글리터를 좀 붙여서 애교살이 좀 튀어나오고 걸그룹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이렇게 부각되는 그런 메이크업을 제가 좋아했거든요. 우리는 포인트는 은은하고 우아해 보이는 그런 하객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펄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을 발라보도록 할 거예요. 요거는 플레이 백일 펜슬이고요. 애교살 튀어나와 보이기는 하는데 과하지 않게 했어요. 이쪽도 이게 약간 텍스처가 좀 뻑뻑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블렌딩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눈 뒤에 꼬리 삼각존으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여기가 좀 중요해요. 이쪽에 사용했던 거랑 같은 음영 섀도우로 아까 여기 눈 동자가 끝나는 이 부분까지 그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연결되는 이 부분을 이렇게 어두운 컬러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 정도. 이제 마스카라를 꼭 해야겠죠? 자꾸 까먹으니까. 음. 뷰러로. 이것도 이제 가짜 속눈썹을 좀 붙이는 법을 배우면 훨씬 더 똑같이 제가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속눈썹 붙이는 거는 난이도가 있어서 <laughs> 못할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사용하는 마스카라인데요. 이렇게 입생로랑에서 나온 마스카라 듀오 제품이에요. 하나는 프라이머, 하나는 마스카라. 그리고 밑에도.
초점이 안 맞는 게 내 눈이 지금 렌즈가 약간 뻑뻑해서 초점이 안 맞아 보이는 건지 화면이, 아니면 이 카메라가 지금 생명을 거의 다해서 초점이 맞았다 안 맞았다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프라이머를 바르고 바르니까 눈 앞 머리 이쪽도 빠뜨림 없이 마스카라를 꼭 다 이렇게 바르게 되더라고요. 언더 아이도 됐습니다. 자, 그럼 아이 메이크업은 이제 이렇게 끝이고요. 볼터치는 상큼상큼 오렌지 컬러로 알엠케이 이걸로 발라볼게요. 살짝 생기가 있어 보여야 돼요. 눈은 좀 톤 다운되지만 과하지 않은 그런 메이크업. 입술 내가 무슨 색으로 했더라? 음. 음.
음... 조르지오아르마니 오백삼 번 립 마그넷이고요. 테두리가 너무 선명하지 않게 손가락으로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를 조금 생기가 있어 보이게 요거는 트루 코랄, 톰포드 트루 코랄 컬러를 안쪽을 좀 발라줄 거예요. 이런 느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쿠션인데요. 저는 이 쿠션을 하이라이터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콧등, 콧등이랑 그리고 이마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 그리고 치크를 바르기 전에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앞볼 정도 좀 튀어나왔으면 하는 부위. 자, 그럼 메이크업이 끝나고 이제 이 상태로 결혼식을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laughs> 저는 이번에 배운 결혼식 하객 메이크업이 사실 좀 데일리로도 굉장히 좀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초보자이신 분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고 생각보다 알고 보면은 메이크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저는 어렵고 좀 쉽지 않은 메이크업이라 생각해서 보여드리는데 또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너무 당연하고 너무 <laughs> 기본적인 것들을 보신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또 생각하시는지 또 이 시리즈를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많이 궁금하네요. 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다 <laughs> 읽고 있고요, 댓글들. 또 벌써 구독자 이만 명이 넘어서 어, 많은 분들께서 구독해주시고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좋은 꿀팁들 있으면 나누고 공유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바이!